아무튼 전에 그분이랑 경합하다가 같이 넘어져가지고 내 인대 나갔었어요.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우드득 하더라고.
지금 톱 누구야?
다시 들어오라 하지 그럼.
저예요?
그러니까요. 들어와서
정행형 아니에요?
가을 저녁 구워 좀 보고
행이야?
가을잖아?
정행.
행이 아닌 거 아이가?
뭐 말이야?
톱?
예. 나이스.
건우인가? 아, 건우엠 아닌가? 뭐야? 누구? 아닌데?
성민인가 걔 아이가?
걔 중미라던데.
걔 중미 들어갔어요. 행이가 중미인 거 같은데?
바꿨나? 그런가? 바꿨나 보다.
맞네, 맞네. 성민이 제가 원래 톱 보나?
쟤 윙 뛴다 하던데.
윙 자리 없다 아이가.
나이스.
그렇죠. 윙 아니면 뭐 공미라고 하던데, 사실 미드필더 하고 싶어하는 그 축구 도사 따라하고 싶어하는 애들 다 공미 하려고 하잖아요. 또 요즘 맨유가 경기 많이 봤는지.
리턴 내줘야지. 아.
맨유 몇 위 했노?
Good.
리그?
어.
몇이지? 3위?
예, 3이요.
그래도 존나 올라왔네.
그렇죠.
리그 초반에 맨유 망했다면서 지랄지랄 하더만.
네. 용케 챔스까지.
성경현이 왼쪽 윙이네.
토트넘 시즌 초반에 1등이었잖아요.
어.
<laughs> 손흥민 4골 넣고 막.
존망했어. 와, 너무 위험하다.
맞아요.
그럼 다치네.
다들 과감하게 들어오시던데.
Good. 잡고, 그렇지.
조사 왔는가?
18번이네요. 브루노 페르난데스네. 건우가 톱인가?
배 양악 전문이다, 이가.
아니, 건우가 중미. 중미인데 지금 자리 바꾼 것 같아. 성민이가 밖으로 나왔으니까.
아,
건우가 저런 건 좀 똑똑하지. 나이스 수비. 저거 못 나오게 하는데. 행이가 가져야지. 그렇지. 나이스.
오, 죄송해요.
저기 윙을 잘 여시더라고.
아, 너, 아유. 왜?
아닌 것 같은데?
왜? 아니지.
핸들, 핸들.
아니, 근데 저거는 거의 붙인 상태로 맞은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온 것도 아니고.
심판 재량 아이가.
저 우리 심판 우리 집잖아요.
심판 재량?
도경이, 도경이요.
도경이잖아요.
도경이요.
<laughs> 그럼 뭐
엄격한 친구.
할 말이 없네.
저기 원리 원칙에 딱 융통성 없고 약간.
지난번에 경미 그 시뮬레이션도 PK 줬어요. 도경이가.
아, 진짜.
내 시뮬레이션?
그 건우가 날린 거. 건우가 날린 PK.
근데 시뮬은 시뮬이긴 했는데, 좀, 뭐라?
과장? 어, 과장.
약간, 그 반칙을 노리긴 했어.
어.
걸리긴 했는데 반칙을 노리긴 파울은 맞지.
나이스 지율 도망가 앞으로.
그래, 시뮬은 좀 그렇네.
그렇지, 원투 치고 들어가고, 그렇지. 확실히 덤보가 저 잘하네.
중앙에
어, 탄탄하다.
저기 머리 기신 분 있잖아.
됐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돌아, 나와. 승우야, 사이드 가줘야 돼. 승우야, 사이드 쭉 벌려. 아, 저건 승우 주는 게 제일 나을 텐데. 지금 왼쪽으로 왜 기어 들어가노?
근데 승호가 약간 말을 안 하는 것도 있어요.
재민트.
저 소리 질러야 되는데.
승우, 승우, 승우! 승우! 승우 주면!
승호가 저기서 소리를 질러야 되는데 소리 안 지르는 거야.
맞아. 해, 해, 해야 돼.
축구를 왜 이렇게 얌전하게 하려 하노?
영식이 그거 잘한다, 얘가.
네.
<laughs> 헤이, 데일, 데일.
근데 진짜 그래야 들려요.
근데 그래야 돼, 뭐.
네, 진짜 그래야 들려요.
그래, 그래야지.
근데.
축구 뭐 선비처럼 할 거면 조선시대 축구 해야지.
우리 선비족 아이가.
형님 선비 아니잖아요.
어?
형님 음란 서생이잖아요.
나 선비인데.
<laughs>
<laughs> 에이, 에이, 에이.
내 유교남이다.
오, 나이스.
근데 건우님이 저거 존나 잘하더라.
아,
주세요! 아니, 저 답이었는데 승우라서 승우 왜 안 주지?
승우가 말을 안 해서 그런 거 아닐까?
근데 몇 번 봤어. 그러니까 보긴 보거든, 사람들 다. 그리고 애초에 오른발잡이니까 저기가 먼저 보이긴 한단 말이야.
아니면 뭔가 그것도 많은데 좀 뭔가 승우가 거기서 조금 더 뭘 하자면은 뭔가 준비된 자세를 보여주는 게 좀 더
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줘. 중미, 중미 줘, 중미. 나이스.
근데 면접이가.
그러니까 받을 때 뭔가 겁먹고 있으면 주기 애매하잖아요.
<laughs>
아, 근데 자세 자체가 그렇긴 해요.
네.
귀엽.
근데 뭔가 이렇게 한다거나 자세를 좀 이렇게 한다는 거지.
네, 액션을 취해야 되는.
난 받을 준비가 돼 있다는 그 제스처를 보여주면 더 좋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꼭 해야 뭐 그렇게 할 수는 없는데, 네, 좀 다르죠.
지금 프로 면접라 다르네.
바디랭귀지가 얼마나 중요한데 형님.
근데 그건 맞긴 하죠, 맞죠?
맞아요. 면접 볼 때 솔직히 형이 면접관인데 예쁜 사람 못생긴 사람 있으면 예쁜 사람 뽑을 거 아닙니까?
승우야. 아이고, 느리다. 저 사람 1쿼터에도 놓쳤잖아.
나 선비라니까.
누구요?
얼굴 language.
나는 슈팅 때린 사람.
형, 근데 진짜 이거 보여요, 얼굴이? 저 여기서 얼굴이.
아니, 그냥 포지션이 그 포지션이라.
뭐가?
저기 왼쪽 윙에서 몇 번 놓쳤다, 이가 1쿼터에서도.
저기도 근데 많이 오셨어요.
응. 그 준우 주고, 준우. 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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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우.
붙는다.
붙는다. 건우가,
오늘 준우가 조금 답답하겠네.
됐다.
아, 근데 좀 급했다.
아이고, 까비.
이거.
건우가 톱 된 것 같은데 거의.
맞네. 건우가 톱 자리로 올라간 것 같네.
제일 위랑 제일 밑에 건우들이 있네.
돌건우.
건우. 둘 다 8번이에요.
건우들이 축구를 잘하네.
아세요?
완자?
네.
건우는 8번을 좋아하나 보다.
들어올 때도 딱 건우엠 나오고 건우엠 들어왔잖아요.
<laughs> 그 건우 재민이 처음 들어왔을 때 건우형 유니폼 입었었다 얘가 빌려가지고.
맞아요.
<laughs> 준우 쪽 풀백이 움직임이 좋다.
날 잘 눌렀어, 잘 눌렀어, 잘 눌렀어. 끝까지 눌러, 끝. 어! 헤이!
나이스.
위치 좋다.
준우 경기에서 뺀다니까 이제 흥분 안 하네.
예. <laughs> 진작 이렇게 얘기했어야 됐어요.
<laughs>
<laughs> 맞네.
요즘 사과도 착실하게 잘하던데. <laughs>
아, 극약 처방이었네요.
잘 들었네, 잘 들었네.
경기 빼는 건 못 참지.
오, 나이스!
마무리! 아!
와.
아, 아깝다.
도사 하나 놓쳤네.
여기 눌러줘야 되는데. 방금 공 잡은 사람. 그렇지. 나이스.
Good.
드디어 승우 좋네. 승우야, 사이드 줘. 아니면 올리든가. 얼리, 얼리.
달려봐라.
아놀드, 아놀드.
아,
뭔데, 뭔데.
뭐야, 뭐, 역주행?
너무 생각했어.
안데르손인 줄.
설기현 아이가.
<laughs> 어, 나이스.
흘려줘. 아.
건우와 건우의 88.
더블 번호.
88.
정진웅이었으면 저런 데서 후렸다, 얘가. <laughs> 맞죠, 형님? 근데 들어가요, 신기한 게. <laughs> 골대 구석으로 존나 정확하게 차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디.
그래도 직접 때릴 것 같은데.
Good.
아, 여기서 보면 존나 다 잘 쏜 거야.
역시.
인정. 그래서 촬영 그 된 거 보면 괜찮잖아요, 다. 그래서 다 때려봐야 돼요, 그래서. 어차피 유튜브 보면은 괜찮게 나오니까.
난 내가 골 넣은 장면만 보거든.
<laughs> 저 제 하이라이트만 다 편집해가지고 다 모아놨습니다.
아, 인스타에 올리게?
올렸어요. 새로 계정 만들어가지고 두 계정 만들어서 축구하기 전에 보고 하면 엔돌핀 존나 돌아요.
아, 진짜. 이게 약간 마인드 컨트롤이다.
네. 이미지 트레이닝이 얼마나 중요한데.
유벤투스의 K리그.
아, 까비. 저기 그 가운데 헤어밴드 쓴 사람도 되게 깔끔하게 잘한다.
맞아요.
내가 아까 언급할라 했는데 저 그 머리 기신 분 맞지?
음.
저분이 내가 오늘이잖아. 아무튼 이번에 느낀 게 그렇게 막 공을 많이 잡거나 그렇게 안 해도 손 아파파파 여기저기 뛰댕기니까 힘들더라.
그리고 간결하게 잘해.
볼터치가 유리하다 해야 되나? 아이고 지우라.
그래서 그리고 방향도 계속 바꿔. 그러니까 off the ball에서 계속 여기로 갔다 저기로 갔다 하시더라고. 거슬리게 잘하더라 상대를.
딱 뭔가 군더더기 없이 잘하는 중미 느낌이야.
처음에 봤을 때 개족밥인 줄 알았는데.
근데 몸싸움은 약하더라고요. 형이 body check하면은 날아갈걸요.
머리로 하시는 두뇌 좋으신 분?
아저씨
그렇죠. 그쪽까지는 안 가죠.
성민아 다시 가줘야지. 네가 거기 있으면 그렇지. 성민 쪽 빈다. 성민 쪽 빈다. 성민 쪽 빈다. 아. Good. Goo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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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좆됐다. 좆됐다.
형님 귀엽다.
승우야. 못 돌게만.
나이스.
형님 가만히 앉았으니까 귀엽다.
나이스. 아, 나이스. 훈련 수비.
K리그 하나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재미 나이스. 가자. 달려도 될 것 같은데.
역습, 역습.
<laughs> 좋은 날씨.
가자 가자.
달릴 타이밍. Good. 나 수비 나이스. 못 돌게만. 못 돌게만. 아.
끝까지
아까 15분에 끊었고
찍은 지 얼마나 됐노?
뭐, 네, 그냥 시작하자마자 했어요.
여기 나오지 않나?
그러니까 몇 분 지났노?
그러니까 여기 나오잖아.
그거
아, 나와 있어요, 여기?
11분 35초 됐네요.
11분? 더하기 14분 하면 47분? 동시간 오늘 시험 공부한다고 안 한다며?
아, 근데 저 원래 알바 때문에 월화수목 하거든요, 알바는. 근데 그래서 금토일밖에 시간 못 내서 오늘 안 올라 했는데 알바 사장님이랑 싸워가지고 때려쳤거든요.
아 진짜?
<laughs> 무서운데.
오. 좀 말하자면 좀 길은데 좀 쌓인 것도 많고 해가지고
그래, 그래, 잘해.
학교 주변에서 했나?
그 NC 6층에 청년다방 있어요.
아, 진짜?
야, 청년다방을 했다고?
예. 예. 청년다방 얼마 전에 그 학교 올라왔는데 보셨어요?
아니, 난 이제 학생이 아니니까.
아니, 거기 나는 안 가봤지만 소문은 많아.
네. 그거 되게 안 좋아요. 예, 그죠?
소문 무성해. 되게 무성해.
예.
알바생 싸가지 없다는 말 엄청 많이 들렸었는데 그
맞아요, 맞아요.
혹시 그 알바생이 니 아이가?
옛날.
제가 이거
근데 엄청 제가 얘 나이 때.
<laughs> 뭐라고 쟤는?
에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 명신 있을 때 안 갔죠.
그 좀 특유의 그 여자 알바생 있는데, 예, 예, 그 사람이에요, 그 사람.
오오오, 그 새끼 존나 싸가지 없다. 아, 나 니가 말하는 사람 누군지 알 것 같다. 여자였어.
그 사람 말하는 거, 그 사람.
언제 이랬어? 나 한번 가봤는데 그런 사람 없던데.
형님이 여자라서.
아니라고 말 못하겠는데. <laughs>
<laughs>
안 가봤지만
물론 좀 플러스 되긴 하는데. <laughs>
거기 학교에 한두 번이 아니라 심심찮게 올라온다.
예, 예. 최근에도 한 좋아요 100개 바뀌었고 막 그랬어요.
그 몇 년 전부터 그랬어.
예.
거기도 그렇고 학교 앞에 엽떡도.
그 엽떡은 내가 가봤는데 엽떡은 맞더라.
나도 실제로 엽떡 옛날에 가봤는데 거기 싸가지 없긴 했거든.
엽떡은 직접 느꼈다.
진문명가 있는 그쪽에?
예.
예, 거기 싸가지 없다면.
그래서 예전에 집에서 엽떡 시켜 먹었는데 거기서 시키기 싫어가지고 구서동인가 거기 시켰어요.
승우야 가주라. 네 앞에 다 비웠는데.
너무 싫어가지고.
승우는 일부러 여기 안 가는 건가? 달리기 느려서.
형 약간
뒷공간 커버가 안 돼서.
겁먹어 있는 건가?
공 받는 걸 무서워하는 것 같던데.
조금.
근데 그러면 축구 못 하는데.
어이구.
야,
오, 최수. 야, 최수형. 이야.
저거 잘라가지고 단톡에 올려줘야겠다.
앞으로 가야지. 그렇지, 성민아.
승우 와줘야지. 승우 왜 뒤에 있노?
형은 저번 주에 욕 처먹었다 이가. 그래갖고 약간 무서워.
<laughs> 그때 한 쿼터 뛰고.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저 사람 왼발잡인가? 맞나 보네.
어, 그런가 보다.
야, 트래핑 진짜 좋다.
그냥 중요할 때 잘 안 좋아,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하프라인 저희 쪽 밑에서는 다 좋아요. 근데 <laughs> 하프라인 올라가면 성경의 모든 능력치가 절반으로 떨어져요.
예전에 경에 두 골 넣은 날 그날 되게 좋았는데.
아이씨, 뭐하노? 지가 공 받고 미끄러진 것 같은데? 어, 좋겠다.
오! 오.
어이구.
태훈이 알고 안 박은 거 아이가?
아, 태원이는 당연하지.
그렇죠. 찾아마자 에 안 가도 되겠네. 내 이름이 메비우스입니까?
내 거 아니다.
어, 그거 누구요?
정행.
아, 정혜인 거.
건방지게 나한테 다 담배 맡기대.
<laughs> 아, 햄 그거도 SHAG. 하도 애들이 많이 뺏어가서 압니다.
어이구.
이것도 알바한 걸걸요?
아, 그런 거다.
다 안 해. 태훈이 다 안 해, 역시.
다 알지.
역시.
이 정도면 예언가 아이가.
일부러 방심한 척하면서 상대가 힘 빼는 걸 유도. 오른발도 쓰시는데?
양말잡인가?
어휴.
계속 위험한 곳에서 브레이크.
태훈이가 시킨 거 아닐까요? 자기가 막으려고.
아, 선방쇼 도와주려고.
<laughs>
덤보는 무슨 과예요?
여기 연합일걸?
중동 아니가?
아까 건우 말로는 예전 컨츄리 멤버라던데요?
아, 진짜.
네, 잘, 뭐, 그렇습니다. 맞는 말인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
홍출인 거 치고는 못 차지 않나?
컨츄리 준우 예전 그거잖아요.
뭐?
준우가 인유 들어오기 전에 컨츄리였어요.
아, 진짜.
근데 너무 공을 자주 찬다고 힘들어서 인유로 왔어요.
아, 그리고 그 패스 안 준다고.
아, 그래?
처음에 약간 그, 뭐지?
예, 그 말도 했었어요.
텃세 부린다고. 예.
아, 그래?
근데 컨츄리는 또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워낙 많으니까 일주일에 막 많이 차시겠지.
중동이나
근데 중동이 그 뭐 승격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애초에 신청하면 중동이 있는 거예요?
그 신청이 있을까? 근데 막 담당 교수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몇 명 이상 뭐 이런 거 있어야 될 거야.
어, 뭐 조건이 있나 봐. 그 동아리 연합회 이런 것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뭘 손을 들고 있노? 아니야. 러브마스. 맞아, 맞아. 학교 소속 아이가. 그리고 중동은 우리는 소속은 없다 아이가.
그렇지.
음.
우리
우리 인문대
소속이긴 해요.
인문대 등록돼 있어요?
근데 막 그 뭐지? 인문대 학생회하고 막 이런 하는 거 보면은 뭐 돼 있지 않겠나?
공식은, 아, 공식적으로 그게 등록이 돼 있는지 모르겠네.
아, 근데 돼 있던 걸로 안다. 우리가 인문대 유일 동아리야.
아, 그래?
아,
아니야, 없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전에 뭐지?
저도 때리피지.
전에 뭐
어.
아, 승우야, 차라리 바깥쪽으로 차주지.
야, 너무 예측해.
이건 없어, 이건 없어.
막 뭐 등록한다는 것 같았는데.
네, 근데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인문대 유일한 동아리가 저희예요.
야, 인문대인데 축구 동아리가 유일해.
단대 동아리.
그것도 있잖아.
어우, 씨발, 안 돼, 최수야.
밥 먹는 동아리 있잖아.
뭐, 무슨 동아리?
밥 먹는 동아리요?
반대 동아리?
있어, 있어. 밥 먹는 동아리 있어.
아, 그 맛집 찾아다니는 거?
맛집 찾아다니는 동아리.
그거, 코스모스?
코스모스인가?
뭐, 아무튼 있어.
코스모스 맞나? 코스모. 코스모 미식회?
아, 코스모 미식회. 코스모스 한다, 씨.
코스모 미식회? 근데 왜 코스모이지? 암튼.
코스모 뜻이 뭔데?
모르겠어요.
코하루.
코로나. 스발. 어!
뭐 코스모 뜻이 뭐라고?
코로나 시발이래.
코로나 스발.
그건 내가 일부러 못 들은 척했다 이거 지금.
명시도 외면했어요.
코하루, 스키야키, 모름지기.
저 모름지기에서도 알바했는데 존나 힘들어.
오, 저 사람 빠르다. 모름지기 니 했잖아, 그래.
진짜 개 힘들어요.
니 왜 그래 힘든 것만 하노?
네, 아,
니 알바 시작하기 전에 인유 단톡에 올려서 여기 괜찮냐고 물어보고 해라, 알겠지?
그래, 근데 니 힘든 거만 골라서 하네.
네.
그래.
근데 니 어떻게 또 알바는 잘 구하네?
네, 알바는 잘 구했는데 힘든 데만 골라가지고 왔어요. 힘든 데만.
남는 데가 그런 데가 많으니까 뭐.
그죠.
움직여 여기 고깃집 맞지?
네.
예, 그거 맛있는데.
그 83 맞은편에.
네네네, 그거 맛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맛인데 진짜 힘들어요.
저희 칼섬에서 인유 회식했잖아요.
그러니까 맛있으니까 네가 힘들지. 그 사람이 많으니까.
10주년 때인가?
진짜.
그때 명신이가 자기 모름지기 출신이라면서 고기 자기가 구워준다고 열심히 구워주던데.
아, 맞아 맞아. 회식할 때, 회식할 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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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OBYB 때.
OBYB 맞아요.
없잖아.
뭐 그냥 뭐
그냥 뭐 좀, 뭐 개한텐데요? <laughs>
알바 조금 한 느낌?
어디 가서 고깃집 알바 할, 어.
어쩐지 조금 하고 나왔다더니 딱 조금 한 느낌이더라.
딱 한 달하고 때려쳤어요.
<laughs>
모름지기.
니 약간 철새가.
아, 근데 청년다방 1년 했어요.
오.
청년다방
많이
어, 야, 오래
했어요.
했네?
했네.
네, 청년 오래 했어요.
몰랐다, 야.
나도. 근데 보통 남자들은 떡볶이 먹으러 안 가니까 청년다방을.
그죠, 그죠. 보통 여자들이 오니까.
근데 또 얘기하다 보면 한다는 그러니까 소식을 들을 수는 있잖아. 그만두고 알았노.
그러니까. 니 일부러 그만두고 말했지.
우리 찾아갈까봐.
놀릴까봐.
아, 그건 아닌데.
<laughs> 깨판 칠까봐 일부러 했지.
어, 나이스.
인유 끝나고 밥 먹으러 가자. 어디 갈래? 청년다방!
어, 노비였던 것 같긴 한데.
아, 없어요, 없어요. 너무 빨랐다.
살짝 빨랐던 것 같은데.
많이 앞섰다.
아, 그래요? 쉽지 않네.
저 소속 듣다가 바로 올리더라 이가.
좋다.
어, 승우. 중앙 좋아.
오늘 유독 골이 안 터지네.
오늘 좀 중앙에서 먹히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중앙에서 힘을 잘 못 쓰는 느낌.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이걸로 치면 안 됐지.
아이고, 까비.
너무 멀었다.
그리고 우리가 라인업이 지금 안 돼.
아, 저분 많이 뛰네.
지금 채수가 너무 밑에 있잖아.
그러네.
그러니까 우리가 중앙에서 중앙 싸움에서 이기려면은 포백 라인이 완전 타이트하게 올라와줘야 되는데 최수가 근데 최수가 오랜만에 차러 왔으니까 뭐.
채수도 되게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편이다 보니.
근데 약간 그 옵사이드 트랩 역설이란 말이 있거든.
응.
안전하게 하려고 더 밑으로 가면 갈수록 팀은 더 쳐맞아.
아,
어, 더 밀리니까.
더 불안전해진다.
응. 응. 어쩔 수 없다. 그 우리가 압박하려면은 아니면 아예 내려가든가.
음.
우리 원래 대회 때 하던 전술 있다 얘가 우리 개 내려앉아가지고 두 줄 수비했던 거.
그건 맞지.
공들 족빠지게 뛰어야 되는 거.
예. <laughs> 저희 그때 생각해보면 20분 뛴 다음에 15분 동안 수비하고 5분 동안 공격하잖아요. 수비만 존나 하고.
진웅이 킥.
진웅이 킥 양쪽 윙 두두두두두두 돼가지고 역습.
나는 축구하러 온 게 아니라 이거 달리기 하러 온 거.
<laughs> 진짜.
저도 그때 윙 뛰었잖아요. 그 당시에. 1쿼터 만에 탈진한 적 있어요.
내질 뻔했네 진짜.
근데 그때 당시에 생각해보면 그 전술이 정녕 답이었던 것 같긴 해요.
맞다, 다른 팀들은 너무 잘했다.
예, 저희가 그리고 뛰어난 수준에 있었던 애들이 몇 명 없으니까.
우리가 제일 못했다 이가.
그렇죠.
네, 진짜 저희 최약체였어요.
최약체다 이거, 최약체.
저희 보약이었죠, 보약. 다른 팀들한테.
어, 인유다 이거.
저희 어쩌다 1승하면 기분 개 좋았잖아요.
<laughs> 어, 그날 바로 회식이지. <laughs>
진짜. 지금도 포백 라인이 못 끌어올라와 주니까 미드 라인이 그냥 이리로 또 쳐난다 내가 이렇게.
와, 아, 그래도. 아, 그래야 되구나.
아, 근데 태훈이가 오늘 선방 미쳤다.
아, 오늘 다 막아주시네.
아, 오늘 스페셜 찍고 가네 그래도.
골키퍼를 해보니까, 물론 태훈이가 다이빙 치는 것도 있지만, 막을 때 막, 그러니까 태훈이 몸쪽으로 오는 것도 많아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냥 뭐 막네? 이 생각을 했는데, 직접 해보면은 그게 달라요.
족밥이네 싶었나. <laughs>
이게 그날 그날, 그 순간순간마다 각을 좁힌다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자기가 잘 알고 하니까 자기 몸쪽으로 오더라고요.
다행이다.
내가 골키퍼 해보니까 내 몸쪽으로 안 오더라고.
나도 옛날에 골키퍼 했었었다.
저 그거였어요? 전담 골키퍼였어요?
고1 때.
고1 때
왜요, 형님? 형님, 근데 그 달리기 속도로.
김병지 아니었습니까 혹시?
어? 아, 나 골키퍼 존나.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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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골대비였다. 야, 손흥민 존 아니가 저기.
<laughs> 오른발로.
에버튼전에서.
지금 약간 손흥민.
오, 왔다.
성경현!
이야, 이야.
야, 씨발, 씨발!
저 새끼 앞으로 내한테 뭐라 안 하겠지.
<laughs> 어쩐지 놓치니까 형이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금방.
바로 뭐라 해야겠다, 야.
<laughs>
경현아, 니 앞으로 내한테 뭐라 하지 마라 알겠나 이러면서.
얼마나 힘든지 알겠지, 저 자리가.
쉽지 않지, 쉽지 않지. 저 간격이 너무 넓다, 저기. 공격이랑.
중앙 맞죠?
어.
그러니까요. 그 포백 라인이 너무 밑에 있으니까. 지금도 저기 회색깔 77번인가요? 점막까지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왜 거기 저기 왜 놔뒀는지 모르겠어요. 다 끌어올리면.
애들 지쳐가지고 못 뛴다.
어이구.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 헤어밴드 있는 사람한테 공 연결되면 그냥 바로 씨 또.
맞네. 진짜 프리네, 프리 완전.
응, 이제 또 온다 이거. 그러면 이제 미들 또 내려오기 존나 바쁘고. 지금은 지연이 잘 됐네 그래.
그러네. 어쩐지 1쿼터 힘.